강민이 거꾸로 잡았어.
아이고.
<laughs> 아니. 거꾸로, 거꾸로. 시작. 시작. 이야. 아이, 잘한다.
잘한다. 오!
우와.
이제 음악. 잠깐만요.
엄마 작게.
응.
시작.
아, 조금 커.
아니, 이렇게만 하고 있었어.
아니, 줄이면 되잖아.
진짜?
어때, 강민아? 커, 작아?
어.
괜찮아? 응. 해봐.
이렇게 해줄까?
시작.
또 거꾸로, 거꾸로.
아. 와.
아.
와, 진짜 잘한다, 강민이. 거기는 때리는 거 아닌데? 생유라. 아. 시작. 시작.
생유나,
노래하면서.
생유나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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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생유나, 생유나,
아, 아, 아.
Staying alive.
아.
됐다, 이제 그만.